안녕하세요. 날마다 좋은 밤에 90제 날밤 의혜미하 6장에서 16장 함께 읽도록 하시겠는데요. 저는 과천소망교회 이상백 전도사입니다. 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읽으시면서 하나님의 충만하신 사랑 많이들 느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산발랏과 도비아와 아라비아 사람 개쌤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산발랏과 개쌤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 었더라 <laughs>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꼭 같이 대답하였더니 삼발라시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돌려 들려 내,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말한 바 이런 일을 없는 일이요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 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이후에 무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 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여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아니하겠노라 하고 깨달은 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아와 산발레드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으로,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 었느니라내 하나님이여 도비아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다, 노아디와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 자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성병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 월 25일의 끝남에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알미니라. 또한 그때에 유다의 기족들이 여러 번 도비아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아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아는 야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아의 아들 여호 하난도 베레기아의 아들 무슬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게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그들이 도비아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내 말도 그에게 전함에 도비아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네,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쳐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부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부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 왕누부간네살에게 사로잡혀 갔던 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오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곧 수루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아샤라와 라아먀와 나하 마니와 모르드게와 발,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웨와 느흠과 바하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바로스 자손이 2 1 7 2명이요 스파디아 자손이 3 7 2명이요 아라 자손이 6 5 2명이요 바하드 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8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사뚜 자손이 845명이요. 사케 자손이 760명이요. 빈노이 자손이 648명이요. 도베 자손이 628명이요. 아스가 자손이 2,322명이요. 아도니 감 자손이 667명이요. 비구의 자손이 2067명이요. 아딘 자손이 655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하숨 자손이 328명이요. 벳세 자손이 324명이요. 하립 자손이 122명이요. 기부온 사람이 95명이요. 베들레헴과 느두바 사람이 188명이요. 아나도 사람이 128명이요. 베다스마 사람이 42명이요. 기럇여야림과그 비라와 부에로 사람이 743명이요. 라마와 개밭 사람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123명이요. 기타 느봇 사람이 52명이요. 기타 엘람 사람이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721명이요 스나 자손이 3930명이 있었느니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와 자손이 973명이요 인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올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 었느니라 레이 사람들은 호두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감밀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48명이요. 문지기들은 살룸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닮은 자손과 아굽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베 자손이 모두 138명이었느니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다빠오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삶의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가쌈 자손과 우사 자손과 바세야 자손과 베세 자손과 무님 자손과 느비 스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릿 자손과 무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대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느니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소베렛 자손과 부리다 자손과 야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다 자손과 핫딜 자손과 보게레 하스바임 자손과 아몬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느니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아돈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증거할 수 없으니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가 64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코바야 자손과 하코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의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으로 불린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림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삽계는 42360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7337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245명이 있었고, 말이 736마리요, 노새가 245마리요, 낙타가 435마리요, 나귀가 6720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천드라크마와 대저 54제사장의 의복 530벌을 보물 곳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2만드라크마와은 2,200만회를 역사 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2만드라크마와은 2,000만회와 제사장의 의복 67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딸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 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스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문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오른쪽의 선자는 마띠야와 스마와 아나냐와 우리야와 힐기야와 마세야요. 그의 왼쪽의 선자는 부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바다나와스가랴와 무슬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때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함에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 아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부대와 호디야와 마세야와 그리다와 하아사야와 요사밧과 하난과 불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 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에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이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알미라. 그 이튿날 묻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율법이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수는 일곱째 달 절기의 초막에서 거할진이라 하였고 또 일러스 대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람나무 가지와 들 감람나무 가지와 화석유나무와 나무 가지와 종려 나무 가지와 기타 부성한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기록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한지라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뜰에 혹은 수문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문광장에 초막을 짓되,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우수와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랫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 그달 스무나흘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배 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날의 낮 4분의 1은 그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4분의 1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레이사람 예수아와 바니와 감미엘과 스파 야와 분이와 세레베와 바니와 그나니는 단에 올라서서 큰 소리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또레위사람 예수아와 감미엘과 바니와 하삼니아와 세레베와 호디아와 스파냐와 부다히아는 "이르기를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이를 성실과 땅과 땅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그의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족속과 헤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그의 씨에게 주리라 하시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매 주는 의로우시미로 소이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 받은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 온 백성을 시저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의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아셨음이라 주께서 오늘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은 돌을 큰 물에 던짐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셔 싸우며, 또 신의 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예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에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폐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궁일이 여기시며 더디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시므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여 싸우나. 주께서는 주의 크신 국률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 기둥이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셨 싸우며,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그들이 시온의 땅곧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 왕 오게 땅을 차지한 나이다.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에별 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들의 열조에게 돌아가 들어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그 자손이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되 주께서 그땅 가난한 주민들이 그들 앞에 복종하게 하실 때에 가난한 사람들과 그들의 왕들과 본토 여러 족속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임의로 행하게 하시매 그들이 견고한 성읍들과 기름진 땅을 점령하고 모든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과 판 우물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허다한 과목을 차지하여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겨 싸우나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일법을 등지고 죽게로 돌아오기를 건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 넘기사 그들이 곤고를 당하게 하심에 그들이 환란을 당하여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크신 궁율로 그들에게 구원자들을 주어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그들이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 버려주사 원수들에게 지배를 당하게 하시다가 그들이 돌이켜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궁율로 건져내시고 다시 주의 율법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경계하셨으나 그들이 교만하여 사람이 준행하면그 가운데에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며 주의 규례를 범하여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며 목을 굳게하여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들을 여러 해 동안 참으시고 또 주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의 영으로 그들을 경계하시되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열방 사람들의 손에 넘기, 넘기시고도. 주의 크신 궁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이심이니이다. 우리 하나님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여. 우리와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조상들과 우리 모든 백성이 아스루 왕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당한 모든 환난을 이제 작게 여기지 마옵소서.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셨음이니이다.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조상들이 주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며 주의 명령과 주께서 그들에게 경계하신 말씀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그 나라와 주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큰 복과 자기 앞에 주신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주를 섬기지 아니하며 악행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는데 곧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사 그것의 열매를 먹고 그것의 아름다운 소산을 누리게 하신 땅에서 우리가 종이 되었나이다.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주께서 우리 위에 세우신 이방왕들이 이 땅에 많은 소산을 얻고 그들이 우리의 몸과 가축을 임의로 가나라오니 우리의 곤란이 심하오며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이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봉 하나이다 하였느니라 그 인봉한 자는 하가랴의 아들 총독 느헤미야와 시드기야 스라야 아사랴 예레미야 바스홀 아마랴 말기야 하투스 스바냐 말룩 하림 무레못 오바댜 다니엘 긴드옷 바룩 무슬람 아비야 미아민 마시아 빌게 스마야인이 있는 제사장들이요 또 레이사랑 곧 아샤나의 아들 예수와 헤나다스의 자손 중 빈누이 감미엘과 그의 형제 스바냐 호디아 그리고 불라야 하나 미가르홉 하타베사삭 세레베아 스바냐 호디아 많이 분이오요 또 백성의 우두머리들 곧 바로스, 바핫, 모압, 엘람, 사뚜바니 분니, 아스갓, 베베, 아도니아, 비그웨, 아딘, 아델, 히스기야, 아술, 호디야, 하숨베세 하립, 아나돗 노베, 막비아스, 무슬람, 해실, 부세, 사벨, 사둑, 야뚜아, 블라디아, 하난, 아나야, 호세야, 하나냐, 하숩, 할루에스, 비라, 소백, 루흠 하삼나 마아세야 아히야 하난 아난 말록 하림 바나 이니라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우리의 딸들을 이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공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빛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계를 3분의 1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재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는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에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였고, 또 우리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재단에 사르게 하였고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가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마다다 맞 아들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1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1일조를 받는 자임이며 레위 사람들이 1일조를 받을 때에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요. 레이 사람들은 그 11조의 10분의 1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곳간에 여러 방에 두대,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이 자손이 거제로 들인 곡식과 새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아멘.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날마다 좋은 밤 함께 하셨고요. 어, 네이미야 함께 읽으셨습니다. 네, 읽으시면서 하나님의 충만하신 사랑 많이들 느끼시길 바랍니다. 네, 저는 내일 저녁 다시 뵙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